아빠 좋아. 응.
아빠 좋아?
응, 응.
엄마는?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엄마는?
아빠 좋아.
엄마는?
아빠 좋아.
엄마는?
아빠 좋아.
흥! 엄마는?
아빠 좋아.
엄마는 안 좋아?
아빠 좋아.
윤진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아빠 좋아?
아, 아빠 좋아.
엄마는? 엄마는?
아빠 좋아.
흥! 그래, 아빠한테 가라.
아빠 좋아.
아빠한테 가라. 어, 이제 아빠 나오려나 보다. <laughs> 아빠 나올 거 좋아? 어, 이제 아빠 나올 건가 봐. 아빠 기다리는 거야? 아빠 기다리고 있어? 아빠 나오려나 봐, 윤진아. 이제 아빠 나오려나 봐.
응.
계속 기다릴 거야?
응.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어, 이제 진짜 아빠 나오려나 봐, 윤진아. 아빠 이제 나오려나 봐. 조용히 해?
응.
알겠어.
아빠 좋아.
아빠 좋아. 너가 조용히 하라며.